안녕하십니까, 박부동산TV입니다. 이번 매물은 소양강 상류인 인북천 냇강마을에 있는 전원주택과 펜션업을 겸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 앞에 교량은 인제군 북면 월학리 도리촌교입니다. 그리고 이번 매물주택은 여기서부터 200여 미터 위치한 배산임수주택이며 남양주택입니다. 그럼 이동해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동합니다.
네, 매물지에 도착했습니다. 월송 황토 펜션이라고 써 있고요. 왼쪽에 보면 길게 텃밭이 있는데요. 이 텃밭은 도로 부지인데 매물주께서 여기를 개척을 해서 요거를 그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부상에는 주택이 세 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층 주택하고 옆에 그 1층하고 해서 중간에 현관을 놓고 합쳐진 것처럼 보입니다. 주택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면, 이 주택은 두 개 주택을 한 개처럼 붙여서 쓰는 겁니다. 오른쪽에 2층 주택이 있고요. 왼쪽에 1층 주택이 있습니다. 두 개 동을 한 동으로 중간에 현관문을 만들어서 연결된 건물처럼 보입니다. 그렇고요. 왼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건물 주변을 한번 쭉 훑어봐 드릴게요. 네, 앞쪽에 그 정화조 시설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요 앞에 여기 그 앞 건물하고 요 사이가 이댁 텃밭입니다. 중간에 농수로가 이렇게 지나가긴 하는데 앞에 옹벽을 친 부분까지는 이댁 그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데크를 해 놓으셨어요. 여기가 그 펜션을 겸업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데크 시설을 해놨어요. 여기서 여름에 고기도 구워 먹고 뭐 그런 식으로 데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면은 1호실, 2호실, 3호실 이렇게 해가지고 황토 주택이 있습니다. 요 황토 주택은 그 난방이 필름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온수는 그 심야전기 온수로 해서 여기 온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건물 졌던 벽돌이 되겠고, 사이를 들어가서 제가 뒷부분도 보여드립니다. 주택은 항상 전체를 다 보셔야지만 파악하실 수 있어서 제가 대신 임장을 해드리는 겁니다. 여기 그 가스통 놓는 부분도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도 나와 있고요. 지나가서 보면은 건물 앞쪽에 보면 이렇게 이댁이 그 된장독이 많네요. 보면은 호실별로 앞에 이렇게 데크가 다 돼 있어요. 황토주택 펜션이 1, 2, 3호실 이렇게 있고요. 본 건물 2층하고 왼쪽에 1층 그렇게 있고요. 앞에 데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데크로 쭉 연결돼 가지고 앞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앞에 화단은 잘 해 놓으셨어요. 건물을 대체적으로 2010년도에 지은 건물이라서 한 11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건물 좌측에 있는 컨테이너 창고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좌측에도 이렇게 손님들 오셔서 식사하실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도 뭐 싱크대 시설도 별도로 돼 있고, 뭐 시골의 전형적인 풍경이죠. 가마솥에서 뭐 닭 삶아 먹고 이런 시설이 항상 시골에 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농사 짓던 분이라서 저온 조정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뒷부분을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뒷부분입니다. 네, 심야전기 보일러실입니다. 이쪽에 황토주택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네, 정면에 보면은 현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들어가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좌측에 살림집이 있습니다. 이 살림집은 오늘 공개를 안 하겠습니다. 현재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공개를 안 하는 걸로 하고, 나중에 여기 매입하러 오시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1, 2층 로 되어 있는데 1층 투룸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앞에 싱크대가 있고요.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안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여기는 민박을 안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별도로 지금 살림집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앞에 커튼을 열으면 현관 부분이 이렇게 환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투룸 부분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에서 이렇게 문이 별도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큰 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 개방해서 쓰시면 되고, 별도로 작은 방을 원하시면은 이 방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여기서도 마당이 이렇게 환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가시면 여기 화장실이 여기도 별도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밖으로 나가는 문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중간에 문을 닫아 놓으면 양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나가서 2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오면서 본 문이 있어요. 이 부분은 내실 살림집에서 나와서 이쪽 펜션 부분을 갈 수 있는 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문이 있고요. 처음에 이렇게 거실이 보입니다. 보이고, 여기 싱크대는 기역자로 지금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 냉장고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 화장실도 사이즈가 괜찮네요. 이렇게 돼 있고, 방이 또 건너편에 이렇게 방이 있고요. 여기서도 창이 개방이 확 돼 있어 가지고 앞에 풍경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나와서 여기 거실 쪽에서도 풍경이 잘 보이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나와서 다른 쪽 방입니다. 이쪽 방에서 봐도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네, 전망이 좋네요. 이렇게 해서 건물을 나서서 그 거실 쪽에서 그 마당 뒤편 창문이 또 이렇게 크게 열려 있어요. 그리고 나가서 3호실부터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맞은편에 바로 화장실이 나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방에 들어왔는데 여기 참 시원하네요. 황토집은 역시 시원합니다. 이렇게 돼서 황토집 이렇게 벽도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바로 보면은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고 1호, 2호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2호실에 들어오면은 여기도 바로 앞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1호실하고 2호실하고 합해놨으니까 방은 좀 크고요. 이렇게 돌아보면 식탁 공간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주방 공간이 따로 되어 있고요. 천장을 보여드리면 천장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 보면은 문이 있는데 이 부분은 1호실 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이쪽 방 트기 전에 그 화장실인데 허드레 공간으로 쓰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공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그 민박을 하는데 가까운 거리에 12사단 신병교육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민박에 그 손님 받고 이러는 부분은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수익 사업을 하신다기보다는 살림하시면서 부업 겸 주업 겸 해서 그 민박을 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건물은 한 10년 정도 돼서 조금 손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물건 매입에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배산임수 지역이라서 말 그대로 그 햇볕 잘 들고 좋은 환경에서 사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건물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인제군 북면 월학리 도리촌 마을이고요. 그 대지 지번은 두 개 필지인데 월학리 1130대 454제곱미터 약 137평, 월학리 1130-1대 703제곱미터 약 213평, 그래서 합쳐서 토지 그 대지 개는 1157제곱미터 약 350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건물은 96.31제곱미터 약 29평의 2010년도 건물입니다. 그리고 2층 주택, 철근 콘크리트조 평슬라브 지붕 2층 주택이 되겠고요. 주택 연면적은 133.54제곱미터 약 40평 됩니다. 그리고 건축연도는 2011년입니다. 그래서 2010년도, 2011년도 이렇게 건물을 지신 것 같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경사지붕 단층 63제곱미터 약 20평입니다. 이 건물은 2010년도 건물입니다. 그리고 난방은 전기 필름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해서 건물은 세 동이고요. 건물 연면적 전부를 합치면 292.85제곱미터 약 89평 됩니다. 이곳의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일부 제한 200m 제한구역이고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제한보호구역 전방 25km 협의 위탁지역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인제군 상수도가 있고요. 여기 상수도 들어오기 전에 지하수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지하수 시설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의 위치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서울 강남에서 승용차로 2시간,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IC에서 50분, 소재지 인제군 북면사무소 원통리로부터 6분, 동서고속화철도 인제역 예정지로부터도 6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담주차장, 여기서 백담사를 들어가는 백담주차장까지는 23분이고요. 속초를 가는 미시령 터널 넘어가서 미시령 터널 요금소를 만나게 됩니다. 그 요금소까지는 40분 거리 되겠습니다. 예, 제 유튜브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는 매물에 대한 가격, 지번 등 각종 현황을 제공해 드립니다. 핸드폰의 경우 영상 시청 시 제목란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크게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동영상 말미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지적도, 위성사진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부동산TV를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클릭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박부동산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